1492년 8월 3일 팔로스 항을 떠나 아시아로 향한 콜럼버스 선단. 그러나 곧 아시아 대륙에 닿을 것이라는 부푼 꿈에 비해 항해는 쉽지 않았다. 콜럼버스의 처음 기상과는 달리 길어지는 항해와 열악한 뱃생활에 선원들의 불만은 커져만 갔고 폭동의 조짐마저 보이기 시작했다. 그렇게 모두가 지쳐가던 때 10월 12일 새벽, 저 멀리 드디어 육지가 눈에 보이기 시작했다. 유럽인들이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상이었다.
네, 우리가 아까 약간 우려했잖아요. 그 항로 계산 그 오류의 문제가 저렇게 지금 나타나는 거예요.
네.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사람들은.
아니, 5주가 지났는데 아직도 망망대해야.
네. 네.
와, 이거 폭동 일어나고도 남죠.
그럼.
굉장히 심상치 않은 그런 분위기가 있으니까 콜럼버스가 이제 계산적으로 볼 땐 다 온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어쨌건 동요를 가라앉히려고 노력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우리가 이 음식 안 올 때 저기 왜 이렇게 안 와요?
네.
라고 하면 다 도착했어요.
네.
<laughs> 전형적인.
다 출발했어요. 네.
다 도착했어요.
그거 웃기잖아.
어쨌건 간에 이 콜럼버스가 정말 이 거짓말로 다 왔어, 다 왔어 라고 하면서 도착한 곳이 어디냐면 바로 지금의 바하마 제도. 여기 휴양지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거든요.
그렇죠.
아까 기억나요? 토스카넬리 지도에 뭐가 없었죠?
아메리카가 없었죠.
아메리카.
아메리카가 없었잖아요.
네.
없으니까 쭉 가니까 뭐가 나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인도.
인도, 그러니까 인도가 나왔다 본 거예요. 지금 이제 여기 사람들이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 원주민을 딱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인도 사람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때 그들을 뭐라 불렀냐면 인디안.
아, 그래서 네.
거기서 이제 인디언이 나온 것이죠. 네.
네.
이거 근데 진짜였을까요? 분명히 그래도 사료를 통해서 많이 받고 전해들은 게 있을 텐데 딱 봐도 누가 봐도 아니잖아요. 근데 어떻게 인디안이라고 생각을 했을까?
어디 뭐 인도 어디 변방에 이런 어떤 섬이라고 이제 생각을 했겠죠. 뭐 저렇게 뭐 문명이 좀 안 이루어진 곳이다. 근데 이제 콜럼버스 입장에서는 발견이지만 원주민들 입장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 얼마나 황당했겠어요.
그렇죠. 입장을 이제 바꿔놓고 보면
전혀 예, 듣도 보도 못한 어떤 배가 막 예, 이상한 사람들이 내리고.
어디서 배 세 척이 왔는데 내린 사람들 보니까 뭐야? 자기들하고 피부 색깔도 다르고 뭐 이상한 말하는 것 같고.
이거 마치 우주에서 누군가 우리한테 왔어요.
그렇지, 그렇지.
네.
그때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이 사람들이 과연 친구냐 적이냐.
그렇지.
그렇죠.
외계인이 들어온 것을 가정하는 수많은 영화들이 그 상상력을 발휘한 거잖아요. 지금 원주민들은 딱 그 상황에 맞닥뜨린 거죠.
그렇죠.
그럼 원주민들이 대부분 그래도 좀 조심스러우니까 굉장히 경계를 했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이제 콜럼버스가 정말 잘했던 것 같아요. 그걸 적의를 보이거나 뭐 그러질 않고 갖고 갔던 유리 구슬과 모자를 선물로 줬다는 거죠. 이 원주민들이 봤을 때 유리 구슬이 엄청 신기한 거예요. 처음 본 거고 이 안에 도대체 다른 세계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신기했을 거는.
원주민 처지에서는 뭐 불행의 씨앗이라고 얘기를 나중에 할지도 모르겠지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순간이죠. 이제 아메리카 문명과 유럽 문명이 처음으로 대면하는 순간이라고 이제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원주민들이 굉장히 유순했다라고 이제 콜럼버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콜럼버스가 남긴 기록에 따르면 칼을 원주민들에게 보여주자 아무 생각 없이 칼날을 잡아서 손을 베었다.
아우.
그들은 무기를 모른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 그 멘트가 굉장히 좀 의미심장합니다. 한 50명만으로도 이들을 모두 제압할 수 있고 어떤 일이든 시킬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지금 이제 굉장히 좀 무서운 일들이 벌어질 것 같은.
그러니까 우리가 시키면 쟤네들은 뭐든 할 인종이야.
그러니까.
약간 비극의 전조 같은 게 느껴지는 오싹한데.
그러네. 콜럼버스 이제 견적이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콜럼버스 일단 돈 벌러 간 사람이니까. 근데 쭉 봤는데 일단 딱 보여진 외모 속에서 보니까 코, 손 이쪽에 금.
반짝이.
네, 요걸 이제 걸고 있는 거예요.
얘네가 갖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물어본 거죠.
네.
이거 금 어디 있어? 라고 했더니 원주민들이 남쪽으로 가면 되는데 그래가지고 선원들과 함께 눈이 휘둥해져가지고 그 금을 찾으러 갑니다.
아.
거기가 지금이 어디냐면 쿠바예요, 쿠바. 네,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아.
야, 근데 대단하다. 포르투갈어도 독학으로 했는데 이 원주민 말도 그새 독학으로 이제 배운 거예요?
아니, 그냥 이렇게.
이게 소통이 됐다는 거잖아요. 어디 있어? 남쪽에 있어.
어떻게 알아들었을까 그 얘기를 진짜.
아이, 자, 바디랭귀지 다 돼요.
네. 그럼 해보세요. 그러면 금 어딨냐고 물어봐 보세요 한번.
치과 찾은 거 아니에요?
바디랭귀지로. 어.
코? 병원?
안 되네.
어디서 했어? 어느 병원이야? 이거.
아니, 이거 보여주면서 이거 어디 있어, 이거.
아, 이거 오해할 것 같아. 저 자연이에요.
아니, 첫 번째로는 이 선물을 줬잖아요.
막.
그러면 그들은 굉장히 온순하고 유순하고 적대적이지 않았잖아요. 그러면 우리도 뭔가를 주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막 뭐 이런 거 주면 아, 그거 말고 그거 그거
네.
그래.
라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럼 그거 저기 가면 많아.
어. 오.
많은데.
이렇게 하겠지.
1493년 3월 15일에 다시 팔로스항으로 되돌아옵니다. 이제 온 나라가 난리가 나죠. 이제 콜럼버스가 처음 와서 이제 한 일은 이사벨라 여왕과 그다음에 페르난도 두 왕이 바르셀로나에 있었기 때문에 바르셀로나를 찾아가죠.
이사벨 깜짝 놀랐겠네.